대표님 혹시 그 나는 솔로도 나오셨다고 하셔가지고.
아, 네. <laughs> 네, 이렇게.
아, 그때 국화.
네, 국화였는데 요즘에는 시스템이 워낙 잘 돼 있기 때문에 내가 소싱을 하고 싶다라고 하면 전 세계 어디든지 다 소싱을 할 수 있어요.
근데 어느 정도 이제 경제적 자유를 다 이루신 분이잖아요.
네. 아, 네. <laughs>
아직까지도 열심히 하시는 이유가 혹시 있으신가요?
좀 아팠어요.
아, 네.
아팠는데 약간 시한폭탄을 갖고 사는 그렇게 이야기를 들어서 그때 되게 삶에 대해서 생각을 좀 많이 하게 됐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인사할 때는 이렇게 뾰로로. 네. 아, 작년 교수가 돼서 저희 직원들이 이렇게 파티를 열어줬을 때 지휘봉입니다.
아, 교수님이세요?
<laughs> 네, 교수도 하고 있고 쇼핑몰 쪽에서도 사업을 하고 그리고 유튜브도 하고 여러 가지 일을 하는 엔잡러입니다. 단아쌤이라고 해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집 구경을 좀 시켜드릴까요?
집이면서 사무실인 건가요?
사무실은 저기 앞에 따로 있고 유튜브 촬영이랑 그리고 강의할 때 준비하는 이런 공간입니다.
네.
제가 또 책도 여러 개를 냈어요.
아, 진짜요?
그래서 일부러 자랑하려고 이 배경에 이렇게 해놓고 5만 정도 될 것 같습니다.
구독자는 몇 분 정도 되세요? 우와.
네, 오래 하다 보니까 제가 10년 정도 했거든요.
와. 쇼핑몰 유튜브 관련해서 많잖아요. 어떻게 보면 1세대라고 하실 수 있는 건가요?
데이터를 좀 더 봐야 되겠지만 제가 1번이라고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아, 1등.
쇼핑몰 쪽에. 네네.
아, 대표님 혹시 그 나는 솔로도 나오셨다고 하셔가지고.
아, 네. <laughs> 네, 이렇게.
아, 그때 국화.
네, 국화였는데 제가 나간 지가 조금 돼가지고 이제 국화들이 좀 많아졌는데 여기 나갔을 때 소개 컨셉이 다 있으니까 집도 있고 차도 있고 다 있으니까 재밌게 놀아줄 남자가 이상형이다 라고 이야기했는데 지금까지 솔로라서 <laughs> 그래도 열심히 일을 하면서 네, 살고 있습니다.
음, 음, 네.
저는 집에 곳곳에 제가 좀 이루고 싶은 목표 뭐 이런 것들을 다 이렇게 만들어서 붙여놓는데 이미 다 이루었지만 그래도 만들어놨습니다.
네.
여름휴가, 뭐 훈남이랑 연애하는 거 <laughs> 네. 안방입니다.
네.
그래서 일을 저기서 하고 너무 피곤하면 여기 와서 완전 그냥 뻗고.
오. 네. 강남역 지나갈 때마다 여기 사시는 분들은 어떤 분들인가 이렇게 궁금했는데 대표님이셨군요.
네, 바로 여기 있습니다.
지금 뭐 하세요?
주문이 들어와 있어가지고 그 주문을 지금 처리하려고 합니다.
네.
일들을 컴퓨터로만 다 할 수가 있고 사진도 안 찍어도 돼요. 요즘에는 그냥 가격만 잘 맞춰가지고 넣어주면은 네, 문제는 없습니다. 시즌이 바뀌면 옷은 계속 사요. 전 세계 소비의 70%는 여성, 30%는 남성인데 30% 중에 10%는 여자를 위해 사는, 그러니까 전 세계의 80%가 네, 여자가 거의 움직이는 물동량이나 다름이 없는데 이 80%의 여성분들은 옷이 너무 없대요.
80.
저도 옷이 없거든요. <laughs> 네, 방 하나가 다 옷인데 옷이 없어요.
아,
그렇기 때문에 그분들의 발에 치이면 돼요. 눈에 치이면 되고.
그래서 의류뿐만 아니라 패션 소품 다 괜찮습니다. 가방, 신발, 모자, 목도리 다 괜찮고 저는 의류를 판매를 하고 있죠. 반품이 들어오면 당근에서 다시 팔면 되니까.
아, 반품된 거는 당근에서 판매를 하고.
네네네.
처음부터 그럼 그 과정 혹시 보여줄 수 있으신가요?
예를 들어서 여기 사이트는 타오바오라고 하는 사이트인데 여성 의류 이런 식으로 볼 수 있습니다.
네. 아, 판매량도 나오는 거예요?
네네. 여기 보면은 54명이 지불했습니다 라고 하는 이런 것들이 판매가 되는 걸 얘기를 하고요.
음,
사진들도 이렇게 볼 수 있죠. 얘가 26,000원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사이트에 있는 내용을 끌고 갈 수 있어요.
아, 음,
그래서 요거를 눌러가지고 수집 완료가 바로 됐죠. 제가 수집을 해온 옷들이 이렇게 여러 개 보이고요. 좀 전에 제가 얘를 갖고 왔으니까 얘를 한번 클릭해 볼게요. 그러면 상품명이 이렇게 나오는데 여기에 상품명을 바꿔서 이제 쓰는 건데요. 이 제품명에 대해 가지고 내가 잘 모르겠다 그러면 여기에 키워드 추천을 받을 수 있어요.
네. 아, 이렇게 키워드들이 다 나오는 거예요?
네, 드레스, 원피스 이런 식으로 선택할 수 있죠.
몰랐던 키워드들을 여기서 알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키워드 아이디어들을 여기서 받을 수 있죠. 밑으로 내려가 보면은 상품에 대해 가지고 가격을 정해 놓으면 자동으로 판매가를 계산을 해줘요. 최종으로 내가 사오는 금액은 대충 한 3만 원 정도가 되는데 고객들한테 파는 건 6만 원대에 판매를 하는 거죠.
그러면은 마진이 어느 정도인 거예요?
11,000원 정도 남네요. 상품 페이지에 요 디테일한 내용들이 들어갈 거기 때문에 네, 요 부분은 여기에서 마무리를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 구매 대행은 쇼핑몰 사업에서의 스트레칭 같은 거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나는 조금 더 사업답게 하고 싶어. 내 제품 갖다 놓고 팔고 싶고, 그리고 내 브랜드 사람들 이름을 딱 얘기를 했을 때, 아, 거기 옷 맛집이잖아. 되려면 어느 정도는 이 판매의 근육을 스트레칭부터 쌓아놓은 다음에 점점 증량을 해나가는. 그래서 여러분들이 초보라고 하고 그래도 돈을 벌고 싶다라고 한다면 저는 의류구매 대행은 적극적으로 좀 추천을 드리고 싶기는 해요.
데이터를 보시는 사이트 같은 것도 있으신가요?
트렌드나 이런 것들을 조금 확인을 하려면 베이직하게 생각을 해가지고 이렇게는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까 보셨던 것 중에서 세련된 원피스, 네, 이렇게 검색을 해보면 이렇게 검색을 할 수 있어요. 서치로 가서, 네, 맞아요.
아이템을 찾아주는 건가요?
사진으로 바로 찾아주죠. 같은 사진들이 이렇게 여기 보면은 이렇게 나오잖아요. 요즘에는 시스템이 워낙 잘 돼 있기 때문에 내가 소싱을 하고 싶다라고 하면 전 세계 어디든지 다 소싱을 할 수 있어요. 수집할 수 있는 회사로 이렇게 많이 나와 있어요.
이베이도 있고,
비비안 웨스트우드, 조조타운. 그래서 이런 사이트에 가면은 저희가 생각보다 브랜드인데 판매를 할 만한 제품들이 꽤 많아요.
근데 나라별로 접속이 안 될 수도 있어요. 그럴 때는 VPN이라는 걸 사용을 해주면 그 터널을 타고 그 나라에 가서 내가 지금 컴퓨터를 하는 것처럼 IP 주소를 변조를 시켜줘요.
음.
변조가 되면 제가 그 사이트에 있는 제품들을 볼 수 있거든요.
남성분들은 많이 아실 것 같은데.
<laughs> 네, 여러분들이 팔 수 있는 게 전 세계에 있는 물건 뭐든지 다 팔 수 있는 게 되는 거죠.
와, 이런 말씀하신 방법들이 다 클래스 101 강의에 나와 있는 건가요?
아, 맞습니다. 네. 실습과 그리고 이론 수업을 듣고 중국을 저랑 같이 가서 거래처를 확보를 해오거나 3박 4일 동안 같이 가는 거거든요.
와,
진짜 재밌어요. 여행하면서.
직접 이제 수강생분들이 다나쌤이랑 같이 중국을 갈 수 있는 그런 영광을.
네, 맞아요, 맞아요. 재밌을 거예요. 제가 중국 갔는데 여기 너무 괜찮더라고요.
우와,
그래서 가서 제품도 보고 도매시장도 같이 투어하면서 그 거래처를 확보를 하고, 그리고 맛있는 거 먹으러 이렇게 광주 광장도 한번 갔다가 저랑 쇼핑몰 이야기도 하고 사업 이야기도 하고 세상 사는 이야기도 하면서 여러분들과 여행하면서 사입하는 투어를 조금 준비를 해봤고,
우와, 너무 좋은데요. 이거는 몇 분이 갈 수 있는 건가요?
최대 10분으로 해가지고 지금 3분 정도는 이미 신청하셔서 7분 정도 자리가 남은 것 같습니다.
음,
그리고 이 101 5천 상품 챌린지가 혼자서 하기 너무 어렵다라고 하시는 분들 같이 하자라고 해가지고 준비를 했고요.
음.
컨설팅도 해드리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당근마켓에 팔아야 된다고 했잖아요.
네, 네.
반품은 제가 마네킹을 선물로 드려요.
마네킹이요?
네, 마네킹에 입혀서 팔아야 잘 팔리거든요.
아, 해보셨으니까 뭐가 필요한지 아시니까.
다 알죠, 다 알죠. 네. 마지막은 제가 팔았던 것 중에서 진짜 제일 빨리 매출이 났던 거는 역직구였거든요. 그래서 우리나라에 있는 브랜드 상품을 해외에다가 수출하는 거.
어, 우리나라의 브랜드 상품 반대로 이제, 아, 그래서 역직구인 건가요?
네네네, 맞아요.
아,
근데 역직구를 할 때 재고를 굳이 안 갖고서 할 수 있는 방법들, 그리고 내가 배송도 그냥 한국에서 그쪽으로 물건을 보내주는 창고까지만 상품을 보내주면 고객한테 상품을 알아서 보내거든요.
음, 네.
그래서 제가 그걸로 2주 만에 매출이 500만 원 정도?
아, 아,
근데 기본 마진이 10%거든요. 왜냐하면 수출이기 때문에 부가세 10%를 환급받아요.
아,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내가 물건 살 때 냈던 10%를 환급받습니다. 그러니까 10% 마진을 기본 갖고 가는 거죠.
음, 아,
거기에다 내가 고객한테 판 가격의 차익을 받아가니까 10% 마진의 차익까지 들어오니까 마진이 나쁘지 않을 수 있는 거죠.
오, 되게 좋다.
그래서 요 수업까지 해서 3개. 네, 매출을 내는 게 먼저라고 하면은 매출 챌린지가 제일 좋고, 나는 좀 근육을 만들 거야 라고 하면 저랑 같이 3개월 조금 넘는 기간 동안에 등록 챌린지 같이 하면 되고.
님이 지금 경력이 13년이시잖아요.
네네.
그러시다 보니까 어떤 분들은 어떤 게 필요하고 이런 분류를 다 잘 해놓으신 것 같아요.
탄탄히 많이 준비했어요. 확실히 실행하실 수 있게, 두려워하지 않으실 수 있게, 네, 준비를 해봤습니다.
아,
그리고 오랫동안 사업을 이어갈 수 있도록 도와드릴 예정이에요.
요즘에 강의하시는 분들 많이 있으시잖아요. 그분들은 어떤 걸 해서 이제 실력이 쌓여서 강의를 해볼까 해서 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 대표님은 강의라는 거에 대해서 전문적으로 잘 하시는 분 같으세요.
강의는 제 직업이고 더 많은 데에서 강의를 하고 싶은 욕심이 있고, 그리고 하물며 저는 사범대 나왔거든요.
음.
그래서 네, 중고등학교 컴퓨터 선생님 그 과랑 유아교육이랑 같이 했어요.
아,
학부 때 이미 교육에 대한 거를 되게 많이 배웠어요. 교육 심리, 교육 철학 뭐 이런 것들, 커리큘럼 짜는 거, 학생들의 눈높이에 맞춰가지고 얘기를 해야 되는 뭐 이런 것들도 워낙 많이 배웠다 보니까 저는 50대, 60대까지도 강의를 하고 싶기 때문에 든든한 백이 생긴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아마도 여러분들이 저랑 같이 수업을 듣고 저라는 강사를 알아주시는 게 다른 강사와 가장 큰 차이를 좀 갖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어. 대표님 MBTI는 어떻게 되세요?
저 MBTI ESTP예요.
아, ESTP시구나.
네네. 섭티입니다, 섭티.
아, 대표님 지금 어디 가세요?
저 지금 사무실 잠깐 가고 있습니다.
아,
이 동네 가장 좋은 게 밥집이 많다는 겁니다. 비싸다는 게 함정인데요.
어.
김치찌개 12,000원, 뭐 기본값이라는 게 좀 함정이긴 한데 보통 혼자 먹는 경우도 많아가지고 미팅이나 강의 있을 땐 밥을 잘 못 먹거든요.
대표님 혹시 나는 솔로 제안 오면은 한 번 더 나가실 생각 있으신가요?
네. 나는 솔로 지옥 나가고 싶은데? 그래서 저는 되게 두려움 없이 나갔는데 사람들 다 무섭지 않냐 다 그런 똑같은 얘기 하시는 거예요.
네.
사람들은 아직 생기지 않은 일에 대한 겁도 많고 걱정도 많고 그러는데 저는 뒤를 먼저 생각을 하기보다는 지금 할 수 있는 거, 지금 해볼 수 있는 거, 이때만 경험할 수 있는 거, 그런 것들을 많이 해봤는 것 같아요.
아, 네. 대표님 근데 어느 정도 이제 경제적 자유를 다 이루신 분이잖아요.
네. 아, 네. <laughs>
아직까지도 열심히 하시는 이유가 혹시 있으신가요?
좀 아팠어요.
아, 네.
아팠는데 죽는 줄 알았어요. 오진이 있어가지고. 뇌에 뭐가 문제가 생겨가지고 약간 시한폭탄을 갖고 사는 그렇게 이야기를 들어서 그때 되게 삶에 대해서 생각을 좀 많이 하게 됐어요. 남아있는 시간 동안에 제가 알고 있는 거, 할 수 있는 거를 사람들한테 남겨놓고 싶다? 그리고 내가 영감이 되어주고 싶다? 이런 생각을 되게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
아, 대표님의 이제 앞으로의 목표는 어떻게 되실까요?
모두의 쇼핑몰 선생님이 되고 싶어요. 네.
음,
그래서 저 사람한테 듣는 건 다 필요 있는 정보야. 너무 괜찮아. 라고 얘기를 할 수 있는 모두의 쇼핑몰 선생님 단아쌤이 되고 싶습니다.
촬영하신 소감 혹시 한마디 가능하실까요?
제 이야기를 할 시간이 사실 제 채널에서도 많이 없었는데 님 통해가지고 이런 이야기들을 할 수 있어서 저도 너무 좋은 시간이었고 저를 돌아보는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클래스 101과 함께 이번에 강의 런칭을 했고 광저우에 같이 사입시장 그리고 여행 같이 할 수 있는 투어와 그리고 여러분들이 의지가 약해질 때 제 손 든든히 잡고 올라갈 수 있는 매출 챌린지 그리고 수출을 할 수 있는 역직 구간까지 제가 VOD 강의랑 클럽 챌린지로 다 준비를 해놨는데요. 한 번쯤 들어오셔가지고 제 강의 한번 봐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앞으로도 행복하시게 들숨에는 주문이 날숨에는 정산이 있으시기를 바라면서 열심히 저도 뛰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수고 많으셨어요.
네, 감사합니다.
안녕. 피디님 조심히 들어가세요.
네, 안녕히 가세요.